파스타 도전기 육십사 일 차. 이거는 뜬금없겠지만 멍게입니다. 갑자기 웬 멍게 하시겠지만 무려 오십팔 일 동안 멍게 파스타를 해달라는 분이 계셔서 멍게를 사왔습니다. 제 채널이 약간 요리하는 광대 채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이 궁금한 파스타 요청해주시고 저는 그거 만드는 과정 보여드리는 건데 제 딴에는 최선을 다해서 만들지만 열 번 중 여덟 번은 맛있기보다는 재밌는 파스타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대충 이런 이미지 정도 되겠죠. 아무튼 오늘은 손파스타 합니다. 링귀니 만들어줄 겁니다. 나름 일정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들어가는데 와, 근데 이거 비린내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. 화이트 와인 넣어서 끓여주면서 비린내 날려주고요. 면 넣고 섞어준 다음에 manteca레 해주고 이쁘게 잘 담아주고 남겨놨던 생 멍게 올려서 마무리해주면 끝.
이리 오너라.
레몬즙 뿌려서 와이프랑 먹으려고 하는데
안 돼.
안 될 것 같아. 시식 포기.
네, 와이프님은 멍게를 못 드셔서 시식 포기했습니다.
미안. 냄새. 우와, 이거 어떡하냐?
저도 멍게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.
이게 뭔 맛이야?
네, 죄송합니다. 오늘은 시식을 아무래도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멍게를 엄청 좋아하신다면 추천하는데 아니라면 비추천. 아무튼 오늘 파스타는 실패네요.